몸이 아플 때 오는 전조 증상들이 항상 있듯이 치매에도 몸에서 보내는 신호나 전조 증상들이 있습니다. 치매는 이제 암보다도 더 무섭게 생각되어지는 질환이 되었는데요. 아직 진단 기준도 명확히 마련된 것도 없고 또한 치료 방법도 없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치매 전조 증상을 잘 알고 계시는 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꼭 확인해야 할 치매 신호에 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우리나라 치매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국내 치매 환자 수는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치매 환자의 수는 약 구십오만 명이라고 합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기도가 가장 많고요. 다음이 서울입니다. 이십 년 후에는 현재보다 약 두 배 이상의 수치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한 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치매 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열 명 중 세 명에 해당될 정도로 빈도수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중앙치매센터에서 발표했던 내용으로 보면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치매 환자가 약 백만 명 이상 발생하게 되고 이천삼십구 년에는 약 이백만 명 이상이 치매 확진 환자가 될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이 나와 있어서 어, 나이가 들수록 생기는 건망증과 같이 정상적인 노화 현상과 치매 증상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치매 전조 증상을 명확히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은 엄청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치매는 크게 세 종류로 나뉘어집니다. 어, 잘 아시는 알츠하이머, 그 다음에 파킨슨, 그리고 나이 드시면 많이 나타나는 혈관성 치매로 나뉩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치매인 알츠하이머의 경우는 그 원인이, 어, 머리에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라는 물질이 쌓이면서 생기게 되는데요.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베타 아밀로이드의 경우는 젊은 사람들이 걸리는 알츠하이머의 경우에는 해당되지만 나이 드신 분들의 알츠하이머와는 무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알츠하이머 하면 베타 아밀로이드가 아니라 타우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타우 단백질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신경세포 간 연결을 안정화시켜 주는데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만 과인산화 반응에 의해서 엉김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알츠하이머의 발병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타우 단백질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과인산화 반응이 문제가 되는데요. 나이를 먹게 되면 이 반응이 좀 더 많이 일어나게 되어서 치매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루이소체 파킨슨입니다. 권투선수 무하마드 알리병으로도 많이 알려진 것이 바로 파킨슨인데요. 알파시누클레인이라는 잘못된 단백질이 쌓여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는 도파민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들어 있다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신체적 특징으로는 손이나 발, 머리에 진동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혈관성 치매입니다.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혈관 병변에 의해서 뇌 조직이 손상되어 생기는데요. 어, 다른 치매 원인에 비해서 예방 가능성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심혈관계 질환처럼 혈액 관리가 중요한 예방법이죠. 치매 종류별 전조 증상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알츠하이머의 경우인데요. 했던 이야기를 또 하고 했던 이야기를 또 하고 들었던 이야기를 기억을 못한다고 합니다. 건망증하고는 많이 달라서 순간 기억을 못 해내는 것이 아니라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 했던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방금 했던 한 시간 전에 했던 일들에 대해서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알츠하이머의 원인 자체가 최근 기억을 저장하는 뇌인 측두엽에 있는 해마 부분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언어 능력 저하가 나타나는데요. 평소 자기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임에도 대화할 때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말문이 막힌다거나 말하고자 하는 단어를 이것 저것과 같이 애매하게 표현하는 등 언어 능력이 떨어지는 일이 자주 발생할 때도 알츠하이머 치매 전조 증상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심해지면 발음에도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루이소체 파킨슨 전조 증상인데요. 전반적인 동작이 느려지고 걸음걸이도 느려지고 구부정해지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노화로 인해 허리나 무릎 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넘기다 보니 전조 증상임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증상이 의심스러우시다면 빨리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인지 기능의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집중력과 방향 감각이 저하되고 헛것을 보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을 한다거나 감정 기복의 급격한 변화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일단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몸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짜증이 나는 것이겠죠. 나이 드신 분들이 주무실 때 심하게 잠꼬대를 하신다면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또 후각 기능이 떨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인지 기능의 문제가 나타나기 전부터 잠꼬대나 후각 기능 저하 증상이 먼저 나타나는 편입니다. 심한 잠꼬대 증상이 있거나 냄새를 못 맡는 경우가 생긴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셔서 치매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혈관성 치매의 전조 증상인데요. 뇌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기 때문에 증상이 갑작스럽게 발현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멀쩡하다가 갑자기 생기기도 하고 주무시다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멀쩡하던 상태에서 갑자기 하루 사이에 말이 어눌해지거나 동작이 느려진다거나 한쪽에 마비가 오거나 걸음걸이가 달라지는 등 뭔가가 갑자기 변화가 생겼다고 한다면 혈관성 치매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치매가 나타났을 때 나타나는 전조 증상에 대해서 체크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 부적 건망증이 심해진 것 같다. 두 번째, 예전에 이야기했던 주제를 계속 언급하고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여러 번 되풀이한다. 세 번째, 소지품을 자주 잃어버린다. 네 번째, 시간의 개념이 흐려지고 헷갈리기도 한다. 다섯 번째, 타인의 얼굴을 식별하기 힘들어지고 평소 자주 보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진다. 여섯 번째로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게 너무 벅차고 힘들다. 일곱 번째는 감정의 변화가 극심하며 조절하기가 힘들다. 여덟 번째로는 평소 일상적이었던 습관을 시행하기가 힘들어지고 운전, 목욕, 식사하는 것 등이 버겁다. 이것 중에 세 가지 이상이 반복된 적이 있다고 하신다면 반드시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밀검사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